네, 마찬가지로 타원의 접선 가보겠습니다. 타원, 타원의 경우도 포물선이랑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접점이 주어졌을 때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m인 타원의 접선을 네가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한다면 타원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요렇게 생겼다 칩시다. 대충, <laughs> 대충 요렇게 생겼다 칩시다. 그래서 이 타원의 방정식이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가장 기본형의 타원으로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타원 같은 경우는 대칭이랑, 대칭인 도형이란 말이죠. 어떤 축에 대하여. 그래서 기울기만 주어지면은 해당 기울기를 가지는 접선이 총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요렇게랑 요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은 이 접방도 두 개가 나오는데요. 일단 엠엑스 하시고 뿔마 루트 a제곱 x제곱, 아, a제곱 m제곱입니다. a제곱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 글씨가 너무 더럽죠? a제곱 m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총 두 가지가 나와요. 약간 공식이 조금 복잡하지만은 예, 그래도 <laughs> 외우는 수밖에 없다. 되겠죠? 그 다음 접점이 주어졌을 때를 봅시다. 접점이 P, Q, 타원 위의 점 P, Q에서 너가 접선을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기본형의 타원에서 우리가 한번 식을 구해보겠습니다. 이런 타원이 있다고 했을 때 접점이 예를 들어 여기 있어요. P, Q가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 자, 제곱 마찬가지로 P가 X를 담당하고 Q가 Y를 담당을 할 건데 지금 X제곱이니까 X제곱은 에이엑스, 아, 에이엑스한다. 피엑스로 바뀌고 Y제곱은 뭘로 바뀐다? 큐와이로 바뀐다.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에이제곱분의 피엑스 더하기 비제곱분의 큐와이는 일, 요렇게 됩니다. 이거 제곱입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우리 포물선에서도 기울기식보다는 접점식을 좀 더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타원에서도 접점식을 거의 압도적으로 좀 많이 쓰는 편이긴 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이 식을 쓴 지 되게 오래 지나가지고 사실 기억도 잘 안 나긴 하거든요. 어쨌든 요거 두 개를 외우는 게 가장 베스트고, 어, 내가 정말 진짜 그랬어요. 하나만 필요하다면 그게 뭘까요? 라고 하면은 어, 얘만 외워도 상관은 없다. 근데 만약에 내신 시험이 있어. 그러면은 이것도 해야 돼요. <laughs> 내신에서는 이게 나오는데 그 모의고사 칠 때는 요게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지는 않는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문제 몇 개 풀어볼게요. 타원 팔분의 x제곱 더하기 사분의 y제곱은 일. 여기에 접하는 기울기가 두 직선 사이에, 자, 요 타원에 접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네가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하면은 요 공식에 바로 집어넣으면 되겠죠. 지금 y는 마이너스 x 뿔마 루트 팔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제곱하면 일이죠. 그래서 팔 더하기 b제곱 사 니까 마이너스 x 뿔마 루트 십이 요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십이랑 마이너스 x 플러스 루트 십이 니까요. 뭐 두 직선 예를 들면 뭐 요렇게 나올 거고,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이 직선 위에 한 점 찍은 다음에 이 점에서 이 직선 사이 거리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루트 십이, 여기 위에 있는 점 영 루트 십이 들고 와가지고 얘랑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십이 얘네 두 개 사이 거리 구해주면 되겠다. 해서 요거 이렇게 바꾸고요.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시면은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십이죠. 그러니까 어, 이건 루트 이 되니까요. 그러면은 이가 밖으로 나오고 이 루트 육 뭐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다. 사실 접선만 구하면 되는 문제라서요. 그냥 아, 이런 식으로 접선을 구하는구나. 뭐 방식도 없죠. 그냥 공식에 때려 넣으면 되니까요. 예. 그래서 공식을 외우기 위한 뭐 그런 문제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와이 제곱은 얼마예요? 아, 마이너스 육. <clears throat> 위의 점 마이너스 루트 삼 그래서 이 접선이, 접선이 영 콤마 케이를 지난다. 자, 저 타원 위의 점 루트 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이 얘를 지난다 라고 합니다. 그럼 일단 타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아는 요 모습으로 바꿔줘야겠죠. 바꾸려면은 어떻게 한다? 일단 상수를 넘겨서 상수를 무조건 일로 만든다. 상수를 무조건 일로 만든다. 그럼 육 넘어가신, 육 넘어가신 다음에 양변을 육으로 나눠주면 식이 어떻게 되나요? 육분의 x제곱 더하기 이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여기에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그럼 여기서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보자 하면은 x제곱 대신에 루트, 아, <laughs> 자, 다시 x제곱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들어가시면 된다. 그래서 접선은요, 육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그 다음 더하기 이분의 y제곱 대신에 일와이 들어가면 된다. 일와이는 일. 얘가 접선의 방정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 얘가 이제 영 콤마 케이를 지난다고 하니까 그럼 영 콤마 케이 집어넣으시면은 x 죽고요. k가 남죠. 이분의 k가 일이다 만 남습니다. 따라서 답은 얼마? k는 이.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포물선 한번 같이 보, 아, 포물선이래. 쌍곡선의 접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쌍곡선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주어질 때랑 접점이 주어질 때 두 상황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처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얘도 이제 쌍곡선이니까 이렇게 그려놓고요. 이제 쌍곡선의 경우도 지금 Y축 대칭이면서 동시에 X축 대칭이잖아요. 그래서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는 그 해당 기울기를 가지는 접선이 총 두 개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쌍곡선의 방정식도 타원과 마찬가지로 이제 기본형으로 둘게요. 이렇게 두면은 기울기가 m인 거 네가 두 개 찾아봐라 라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어이구 너무 안 접한다요. <laughs> 잠깐만요. 그림을 참 잘 그리고 싶거든요. 어쨌든 나도 수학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참 이 말하면서 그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m인 거 이런 식으로 접한다고 칩시다 우리. <laughs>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여라 라고 하면 y는 mx 뿔마 루트에, 자, 이까지 오니까 이제 정마랑 되게 비슷하다는 게 느껴지죠. A제곱 m제곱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타원이랑 굉장히 흡사해요. 우리 쌍곡선 친구는 타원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많은 것들이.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외우셔야 된다. 네, 외우셔야 된다. 다음 쌍곡선도 이제 접점이 주어졌을 때 볼게요. 접점이 P, Q일 때 너가 접선의 방정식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마찬가지로 접선이 하나로 결정이 되겠죠. 여기가 P, Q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서 접선 대충 이렇게 그어질 거고, 얘의 방정식 구해라 라고 하면은 타원이랑 마찬가지입니다. X를 P가 담당하고 Y를 Q가 담당하는데 X는 제곱이니까 지금 X제곱은 피엑스로 바뀌고요. 아이고, 마이너스 좀. Y제곱은 큐와이로 바뀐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타원과 마찬가지로 쌍곡선도 접선의 방정식 공식 외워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예시 몇 개만 같이 보겠습니다. 예시가 쌍곡선 x제곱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은 일. 이거 위의 점, 위의 점 이에이, 루트 삼.
에서 접선이 접선이 y는 마이너스 다 A의 값입니다. 자, 쌍곡선 요거 위의 점 이에이, 루트 삼에서의 접선이 y는 마이너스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이와 수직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접점이 주어졌으니까 바로 여기다 갖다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a제곱분의 x제곱 대신에 이에이엑스 들어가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y제곱 대신에 루트 삼와이는 일. 얘가 이제 접선이 됩니다. 얘가 얘랑 수직이래요. 자, 그럼 얘랑 수직이 되려면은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루트 삼분의 일이면 되죠. 그쵸? 근데 여기서 그럼 기울기를 구해보자. 기울기를 구해보시면은 x랑 y의 계수만 보면 되니까요. 루트 삼와이 넘, 넘겨서 루트 삼 밑으로 나누시면은 하고 a도 약분 칠게요. A 약분 쳐놓고 루트 삼 밑으로 나누면 루트 삼 에이분의 이가 되는데 얘가 뭐랑 같아야 된다? 루트 삼분의 일이랑 같아야 된다. 왜냐면 기울기가 이거여야 되니까. 그러면 됐죠. 루트 삼, 루트 삼 제끼시면 A 얼마? A는 이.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다. 그죠? 자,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쌍곡선. 음, 마이너스. 등근선과 쌍곡선 의 자, 쌍곡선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 얘의 이제 점근선과 그리고 쌍곡선 요거의 최단거리를 네가 한번 구해봐라 라고 합니다. 자, 직선과 쌍곡선의 최단거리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되게 생소하죠. 이 쌍곡선의 점근선부터 일단 구해보겠습니다. 쌍곡선의 점근선은 y는 뿔마 a분의 bx인데 저기서는 뿔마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이 쌍곡선 우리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대충 어떤 거리를 구해야 되는지는 알아야 하니까요. 여기가 이 루트 인 요런 쌍곡선일 거고요. 그 다음 얘 같은 경우는 점근선이 뭐야 이거? 이분의 일입니다. 어, 점근선이 이분의 일이고 그러면은 뿔마 루, 뿔마 이분의 삼 엑스는 얘 점근선보다 훨씬 가파르게 요렇게 생겼겠죠. 그래서 얘네의 최단거리를 구하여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이분의 삼 엑스랑의 최단거리랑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랑 최단거리는 같겠죠. 어차피 얘는 지금 y축 대칭이니까요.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인 놈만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이제 요거. 자, 그럼 얘랑 쌍곡선의 최단거리 구해야 된다 라고 하니까 얘가 이 직선이 계속 계속 움직인다 칠게요. 오른쪽으로 조금씩 점점점점점점점점점 움직이다가 가장 처음 닿았을 때, 가장 처음 이 쌍곡선과 닿았을 때 그때 요 선이랑 원래 직선이랑의 거리 요거를 구해주면은 최단거리가 나오겠다. 그죠? 그럼 언제 닿냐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기울기가 이분의 삼 엑스, 기울기가 이분의 삼인 직선이랑 쌍곡선이 딱 접하죠. 그래서 아, 기울기가 이분의 삼인 쌍곡선의 접점을, 아, 접선을 구하라고 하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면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접, 뭐야, 기울기가 이분의 삼인 쌍곡선의 접선 구해보시면은 얘의 접선이죠. 구해보시면은 y는 이분의 삼 엑스 얼마 루트 a제곱 팔, 팔에 m제곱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시면 어, 요거 계산하시면은 이, 구, 십팔, 십팔에서 이 빼면은 십육이고 루트 씌웠으니까 사죠?
아이고, 뿔마 사. 뿔마 사인데 지금 요 직선은 y절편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사겠죠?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제 얘랑 요 직선 y는 이분의 삼 엑스 요거 두 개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네, 요거 구하는 거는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거리까지 한번 구해볼게요. 요거 그 거리 구할 때 표준형으로 만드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빼기 팔은 영 해서 요 직선 위에 원점과 이 직선 사이 거리 구한다 치면은 d는 루트 구 더하기 사 해서 십사 분의 절대값 영, 영 집어넣으면 팔만 남죠? 팔. 루트 십삼 분의 팔. 요렇게 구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차 곡선의 접선이 생각보다 공식이 되게 많이 나와요. 공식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포물선도 그렇고 타원도 그렇고 쌍곡선도 그렇고 기울기가 주어질 때의 공식 알고 있으면 당연히 너무 좋습니다. 알고 있으면 당연히 너무 좋은데 음, 내가 좀 버겁다 라고 하시면은 접점이 있는 그런 접선의 방정식 요것만 외우셔도 충분히 모의고사는 풀 수 있다라는 거. 대신에 내신은 이거 무조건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